음주 뺑소니 혐의로 기소된 가수 김호중 씨. 사실 스스로 음주운전을 인정을 했는데 결국에 음주운전 혐의가 빠지면서 계속해서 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상 그런데 이제 법조계에서는 음주운전 혐의가 입증되기 어려울 거란 이야기들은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현행 이제 법상에서는 적어도 0.03%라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인정이 돼야지 음주 관련 혐의로 처벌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음주 직후에 운전자 바꿔치기가 있었고 본인이 계속 음주 혐의를 부인하다가 다음 날에 가서야 경찰에 출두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의미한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검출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럴 때 이전에도 이와 유사한 사건에서 음주 정황이 충분히 인정이 되고 심지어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음주를 지금 시인한 상태지만요. 물론 얼마나 마셨는지를 놓고는 수사기관과 김호중 씨 간의 차이가 있었지만 어쨌든 음주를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아무리 위드마크 공식을 통해서 그 당시에 운전했을 당시에 어느 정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있었는지를 역산해 본다고 해도 이게 법원에 가서 충분히 입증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기소된 혐의에서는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특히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위드마크 공식의 적용이 더 어렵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요. 사건이 발생하고 그 이후에 본인이 직접 또 추가적으로 그 술을 구입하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됐습니다.
예.
이걸 우리가 흔히 이제 술타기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운전했을 당시의 혈중 알코올 농도를 구하기 어렵게 할 목적으로 오히려 그 이후에 일부러 또 음주를 하는 그런 행태를 보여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죄질이 나쁘다고 평가할 만한 그런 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술타기 수법으로 음주운전 혐의 뭐 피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면서 김호중 방지법이 또 발의가 됐다고요.
그렇죠. 말씀 주신 것처럼 결국 지금 김호중 씨 굉장히 이 우리나라 전체를 떠들썩하게 하면서 음주 사건이 물의를 일으켰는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음주 운전자를 바꿔치기를 하고요.
예.
다음 날 음주 측정에 응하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술타기 방식을 통해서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을 어렵게 하니까 결국 음주 혐의는 빠지게 되었잖아요.
예.
이를 놓고 이것이 반복되면 안 된다는 그런 지적이 이어왔고요. 이제 국회에서도 이와 관련된 법안들이 지금 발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와 별도로요. 이미 대검찰청 측에서 이 수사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수사기관의 어떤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서 엄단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지금 우리가 있는 음주 측정 거부와 유사한 형량으로 해서 이렇게 음주 혐의를 은폐할 의도로 또다시 추가로 음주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처벌 규정이 마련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이 사실상 이제 머지 않은 미래에 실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네.
자, 또 이번 사건이 이제 불거지면서 가수 이루 씨, 네, 음주운전 뭐 비슷한 것이 있었죠.
그렇죠.
음주운전 운전자 바꿔치기. 근데 이루 씨가 이제 뭐 아버지 태진아 씨 손을 잡고 활동 재개에 나섰다. 뭐 이런 소식이 또 들어오면서 또 적지 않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주가 굉장히 좀 죄질이 나쁘다라고 평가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재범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음주를 하고 머지않은 시점에 다시 또 음주하고 운전대를 잡는 그런 일들이 더 큰 비난의 대상이 됐는데 이루 씨가 참 이런 경우에 해당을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애초에 이제 음주 혐의는 그 당시에도 운전자 바꿔치기가 있었기 때문에 확인이 되진 않았지만 음주운전에서 음주운전자를 바꿔치기하고 이에 대해서 방조한 범인도피 방조 혐의를 받고 있는 와중에 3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다시금 음주운전으로 굉장히 큰 물의를 일으켰거든요.
예.
이 연달아 3개월 내에 두 번의 음주 관련 사건 사고로 인해서 결국 이제 2심에서 확정이 되었는데 징역 6월에 집행유예 1년, 벌금 10만 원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집행유예형을 받은 것은 맞지만 당시에도 굉장히 죄질이 좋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항소심 판결이 확정된 지 또 3개월 만에 바로 본인이 직접 복귀를 알린 것은 아니지만 아버지인 태진아 씨의 앨범에 있어서 본인이 참여했다 이런 부분을 밝히게 되었는데 지금 김호중 씨 사건과 이제 맞물려서 음주에 대한 굉장히 높은 경각심 그리고 비난의 여론이 일고 있는 와중에 너무 좀 섣부른 복귀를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일각의 비판 어린 시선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국민의 사랑을 받는 직업인 만큼 그만큼 책임을 다하는 모습도 보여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임주혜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